대한민국 직장인들 참 할 것 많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참석하는 회의, 하루가 멀다 하고 해야 하는 프리젠테이션, 내가 말만 좀 잘했다면 이뿐인가요? 이렇게 힘들게 사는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는 몇 번에 걸친 험난한 면접을 뚫어야 합니다. 내가 말만 조금만 더 잘했다면. 말로 고민하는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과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 김효석 아카데미가 나섰습니다. 나우스피치. 자신감만 키워주는 다른 스피치 학원과는 비교를 거부합니다. 현직 방송인들을 통해 배우는 신뢰감 가는 목소리 만들기와 방송 화술, 쇼호스트의 전설 김효석 대표를 통해 배우는 순발력과 설득의 기술. 지난 10년간 100여 명의 쇼호스트를 배출해낸 김효석 아카데미에서 말의 기술이 필요한 모든 분들께 바로 지금 말의 비법을 공개합니다. 김효석아카데미 나우스피치.